아, 당근 좋죠. 어, 뭐야? 내 말 왜? 아이, 뭐야 이거! 야, 아이, 뭐야! 야, 고수해. 휴전. 아, 왜 내 말 왜 죽여? 어, 왜? 말 죽은 거야? 뭐에 걸린 거야, 이거? 아, 왔다. 띵동 왔다. 아하. 드디어 왔어. 살아왔어? 좀 보고 싶다. 어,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왜? 아, 고소해, 이거. 아, 나 방어인데? 방어인데도 왜 자꾸 그러지? 아, 쟤 계속 쫓아왔구나, 나를. 아, 이 말 죽었네? 어, 휴전이야. 방플러인가? 이상하네. 왜 나 방어했는데 왜? 이거 왜 가져가? 야, 아, 이거 왜 가져가냐? 뭐하냐? 내 흰꼬리 사슴을. 야, 내놔, 빨리. 아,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가져 그럼. 아, 남의 걸 또 뺏을 수가 있구나. 가자. 가자. 왜 뭐야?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야, 너 왜? 얘 왜 이래? 갑자기. 갑자기 넘어졌어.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아, 나 토끼 팔아야 돼, 이거. 응, 그런가, 방풀인가 봐. 나 총소리도 안 나는데, 방금은? 말이 갑자기 쓰러졌어요. 너 이거라도 뭐라. 꽉 찼다. 아, 근데 나 방어 모드인데 어떻게 공격을 하지, 나를? 도착. 자. 판매. 모두 판매. 아, 이거 별로 안 주네. 아, 아까 그 사슴을 뺏겨가지고. 장악. 아, 뭐야, 이거? 뭐야? 어이, 내 말 왜 이래? 이거 뭐 핵이야? 뭐 핵인가 봐. 주변에 없잖아. 근데 갑자기 <laughs> 말해줘서 이게 핵인가 봐, 핵. 빠른 장갑이다. 특선. 아, 이게 또 실이구나. 일단 첫 번째 가야겠다. 잘 모르니까. 뭐야, 이거? 아, 얘 자꾸 나 쫓아냈는데? 내 위치를 어떻게 알아? 방풀일 수밖에 없죠, 그죠? 이 건물 사이로 숨었는데.
잠깐만. 아이, 뭐야? 뭐 여기까지 쫓아와. 0725. 아, 왜 자꾸 쫓아오지? 귀찮게. 뭐지? 아닌데? 아이디는 똑같은데, 이 사람 아닌데. 이분을 사칭해서 이간질을 하는 건가 본데. 얘 원피스인데, 원피스 애가 칼스 0725라는 스트리머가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을 사칭해서 지금 이러는 것 같아요. 이간질 하려고. 닉네임을 일부러 칼스라는 분 닉네임 흉내내가지고. 저 혹시 갈식님 이거 혹시 이 게임 하세요? 아, 내 아이디 가진 유저가? 진짜로? 야, 이거 진짜네? 쟤 또 왔어. 봐봐. 얘 또 왔어. 잘 왔어. 이건 봐봐. 얘 아이디 KARLS0725. 이거는요, 그 갈스라는 또 스트리머분 있더라고요. 스트리머분을 사칭해서 또 나를 괴롭히더라고. 신고를 어떻게 하죠? 좀 알려주세요. 저도 좀 신고 좀 하게. 누가 나를 사칭하네. 사칭해서 갈식님을 괴롭히고, 아, 얘가 아이디 바꿔가면서 막 괴롭히나 보네. 일부러. 그럼 갈식님도 방송하시나 봐요. 그죠? 내 아이디 어딨냐? 잠깐만. 갈식님도 방송하시나? 이건가? 아, 여기다. 얘를 신고. 아니. 치트. 됐어. 죽여, 그냥. 아, 이거 게임 아는데. 친구 추가하면 제 스팀 아이디를 알 수 있고, 스팀 아이디를 알면은 그 스팀 코드를 찾을 수 있거든요. 아이디가 떴네요. 아이디 떴다. 아이디 떴는데, QOGMDTLRO 보이죠? 누구? 아, 그래요? 누구? 어떤 분? QOGMDTLRO. 방플로 아이디. 나, 야, 튕겼어. 튕겼어. 방플로 아이디.
아, 지금 이렇게 튕기게? 자기 아이디 뜨니까는 튕기게 하는 거 본데. 내 닉네임, 내 아이디 흉내내서 해갖고, 근데 내가 얘 아이디를 찾아보니까는 놀래서 튕기겠나봐. 아, 근데 나는 뭐 유명한 유튜버도 아닌데 왜 유튜버 스트리머도 아닌데 왜 나를. 그 갈색님이 어떤 분하고 같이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요거 이게 제 닉네임이거든요. 근데 요 닉네임은 똑같이 할 수 있나 봐요. 그죠? 근데 아이디가 아까 떴잖아요, 방금. 자, 또 와. 아이디 qogmdtlr5 들어와. 지금 아이디가 걸려가지고 못 오는 것 같은데? 튕기게 하고 짠 것 같은데? 볼까 한번. 아이디 나한테 걸리니까 쬐지? 이런다니까. 그죠? 쬐죠? 아, 세션이 다른가? 이게 프로필 보면은 봐봐, 아이디 나오잖아. 데이비드 백콤 이런 식으로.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갑자기 나고야 이거? 야, 안 되겠네. 야, 이 자기 아이디 걸리니까는 핵 쓰다가 아이디 걸리니까 지금 튕기게 하네 나를. 그죠? 핵 써가지고. 아이디는 이겁니다. 내 프로필을 보니까 아이디 이거야. 그다음 갈식님 아이디 그거 저장해서 아까 내가 띄워드린 거 보였죠? 그 화면을 보셨을 테니까. 아, 이거 영상 올려야겠다. 아이디까지 다 해서. 오케이, 오늘 유튜브 각 나왔다. 유튜브 나왔어. 아, 특정 사람 말고요. 그냥 세션 옮기는 법. 그냥 제가 옮겨보고 그래도 따라오면 맞잖아요. 그죠? 그냥 세션 옮기는 법 알려주시면은 제가 한번 또 지금도 계속 쫓아다니니까 저를. 아이디는 땄으니까. 야, 그러면 지금까지 핵 써서 해놓고 자기가 잘하는 척 실력인 척 했던 거야? 야, 웃기네. 지금까지 핵 써놓고 자기가 잘하는 척 했던 거야? 아, 예. 그러니까는 방송을 보고 계속 쫓아온 거겠죠, 그죠? 닉네임은 나랑 같을지 몰라도 아이디는 다르죠.
보이시죠? 보였죠? 보였죠? 지금? 보였죠? 여기 앞에? 정면? 막 동물 막 소환하죠? 까도곰님은 누군지 모르겠다. 야, 동물을 소환하네. 세상에. 한번 제가 까도곰님도 한번 누군지 찾아봐야겠다. 트위치겠죠? 잠시만요. 끄니까 내 방송 같네, 그죠? 까도곰님이 방송 끄니까는 내 방송 본 것 같아. 하여튼 방금 보셨죠? 그 막 무슨 열기구 소환하고 거기에 막 계속 동물 소환해갖고 튕기게 한 거. 근데 미안해. 나 네 아이디 땄다. 아이디 따버렸어. 네 아이디 정지 먹겠지. 그리고 나는 그 뭐야, 갈식님, 저 같은 경우는 방어를 해놨거든요, 방어로. 근데도 와서 막 죽이더라고. 계속. 그것도 핵이라는 소리야, 그죠? 방어 모드인데도 와서 막 죽이는 거는. 나 깜짝 놀라서. 그래서 나는 미션 끝나고 내가 방어를 안 했나? 막 그 생각했었는데 방어를 했는데도 계속 나를 쏴요. 나를 죽인 다음에 휴전을 걸어야 이제 그때야 못 쏘고, 휴전 풀리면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그러면은 핵이었다는 소리 아니야. 그래서 나는 왜 자꾸 방어인데도 왜 자꾸 맞지? 나 방어했는데? 뭐 휴전 풀리면 바로 들어가고 방어했는데도 쏠 수 있나? 뭐 그냥 있었는데. 그리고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갑자기 내 말이 죽어. 팡 터지듯이 해갖고 핵 같다고 생각했는데 핵이네요. 오늘 저 아이디가, 그러니까 닉네임이 칼스 0765인가 그거였거든요. 근데 그거는 또 그 트위치에 스트리머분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여기저기 사칭해가지고 막 이간질하고 그러나 봐요. 갈식님도 내 방송 들어온 게 그 아까 그 방플한 걔가 제 닉네임이었다 했잖아요, 그죠? 톰슨 TVV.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갈식님 쪽이 먼저 당하고 그 다음에 저한테 또 온 거네요. 왜 저럴까? 또 와봐, 뭐해? 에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봐봐, 맞죠? 칼스 0725 신고 치트 신고하기. 핵. 어우야, 야, 신고하는데 튕겼어. 핵 그냥 방플이면은 그냥 뭐 방어 모드하고 그냥 피하면 되는데 핵이니까는 방법이 없네, 그죠? 이렇게 튕기게 해버리니까. 아, 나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핵 안 만나갖고 다행이다 생각했는데, 야, 핵 들고 와서 이렇게 맘먹고 방해하면은 방법이 없네. 그 빠른 그 뭐시기 그 있잖아요. 빠른 차인가? 그런 걸로 그냥 아예 딴 데 가버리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유유자적하면서 못 놀겠네요. 차단할 수도 있나요? 그럼 차단하면은 제가 나랑 아예 엮이질 않는 건가? 핵을 써도? 오케이. 야, 친구 등록됐다. 아, 이게 끝났다.
아, 안 오는데? 차단하면 안 만나나 봐요? 아, 아니구나. 만나진 않는데 튕기긴 하나 본데? 계속 튕기는데 지금. 차단은 했거든요? 튕기기는 하나 봐. 게임 내에서는 안 만나더라도. 만나러 오지도 않겠지, 이제. 아이디가 틀려가지고. 왜 안 해? 야, 튕겨봐봐, 빨리. 지금 테스트 중이잖아. 튕겨봐라. 이제 못하나? 이제는 완벽히 차단돼서 못하는 건가? 오이, 뭐야, 이거! 얘가 왜 나와? <laughs> 니가 왜 나와, 여기? 야, 니가 왜 나와! 아니, 야, 아니! 이거 봐! 아, 야! 아, 얘가 왜, <laughs> 얘가 왜 나와? 여튼 제 방송은 매일 저녁 9시부터 시작해서요. 요리 먹방하고 요리 먹방 끝나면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좀 짧게. 나 온 줄 알았어요. <laughs> 그냥 야생말이구나. 짧게, 이렇게. 요즘은 게임을 하는데, 요즘 하는 게임은 레드데드리뎀션2 온라인 하고 있습니다. 저 이거 재밌네요. 제가 해보니까. 일단은 그래픽이 좋아서 되게 할 맛이 나고, 또 막 풍경 보는 재미도 있고, 미션도 뭐 나름 괜찮고, 좀 더 해볼 생각인데, 근데 오늘처럼 이렇게 막 해킹 뭐 이런 거 너무 심하면, 핵으로 막 그렇게 심하면 못하겠죠, 그죠? 그럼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